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레인즈 허 마제스티라는 카드 정치 게임? 시뮬레이션 게임 같은 건데요. 여왕이 돼서 제가 나라를 통치하는 게임이에요. 스토리 라인을 따라서 이야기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멋진 결혼식이었소. 내 여왕이 된 느낌은 어떻소? 어? 이 사람이 내 남편인가 설마? 마사카? 존슨왕. 오. 당신이 누군지도 모르는걸요? 뭐야? 날 째려보고 있어. 나의 어머니처럼 익숙해지게 될 거요. 로렌시아 백작 부인이 당신을 훈련시켜줄 거요. 나중에 봅시다. 윽. 하, 알겠습니다. 나의 운명을 순응하겠어.
Ko ab lich.
세상에 정말 젊은 여왕님이시네요. 엄마라고 불러주시면 영광이겠습니다만. 어? 뭐라? 이런 모험한...
Kyo uspia go. Jeleo ya kenya.
예의 범절이 부족하시지만 곧 고귀해지실 것이고, 남을 업신여겨 오셨지만 곧 대중의 무릎을 꿇게 될 것이고, 약하셨지만 강해질 것이고, 가난하셨지만 부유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 되리라! 권력을 탐하겠다! 여왕으로 맞이해야 할 첫 번째 결정을 남겨두고 그녀는 떠났습니다. 네. 드레스를 평범하게 만들까요? 금실로 만들까요? 여왕 폐하와. 드레스는 금실로 만들어야지!
Ko ustera.
추기경은 폐하께서 투박하신 모습을 더 좋아하지만 황금은 만인의 사랑을 받는 법이죠. 좋아, 나도 잘 알고 있어. 세드릭 경이 갑자기 나타났어요. 저 가증스러운 동쪽의 여자가 제 명성 몸값을 지불하라. 명성 몸값이 뭐야? 명성에 대한 몸값을 말하는 거겠죠? 아마도? 폐하께 부탁드리건대 대신 좀 내주십시오. 어디 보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싫다! 내 돈이다!
저로군.
드디어 새로운 여왕이시군요. 제가 얼마나 고개를 숙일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 보세요. 바솔로뮤 드 크로큐. 이름만 들어도 벌써 귀족이죠. 싫어.
가, 이,
그만하거라. 아니, 그만하라니까 질척대고 자꾸. 아닙니다. 여왕님, 전 고개 숙이는 걸 정말 좋아한다고요. <clears throat> 제 이름은 바솔로뮤 드 크로키입니다. 폐하의 궁정 시종이자 예식의 달인이기도 하죠. 그래, 한번 고개 숙여 보거라.
이, 장, 송,
웃으세요, 여왕 폐하. 아, 남자구나. <laughs> 나도 모르게 그만. 리본이 너무 커서 순간 여자 목소리를 내버렸네. 웃으세요, 여왕 폐하. 여왕 폐하의 웃음이 국민들에게 있어선 보약입니다. 웃으시면 국민들도 따라 웃을 것입니다. 싫다. 이번에는 무표정으로 있을 거야.
Bye.
서쪽에서 자라시면서 드셔보셨나요? 뭘 말하는 거지?
What is what is
아시잖아요. 향신료 말이에요. 마세탕에서 오셨을 거 아니에요. 집에서 향기가 넘쳐날 것 같아요. 이거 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이렇게 카드를 왔다리 갔다리 하면 여기 카드 위 상단에 이모티콘 뭐라 해야 되지? 이 그림들 위에 동그라미가 뜨는 거 보여요? 이렇게? 보이죠? 이게 그 뭐라 해야 되지? 이게 선택하면 커다란 동그라미는 오르는 거고 작은 동그라미는 이제 내려가는 거. 근데 지금 사람이 너무 꽉 차 있어서 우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O C
뭐야? 최소 5년 동안 통치한다. 아싸. 군중들이 밖에서 여왕을 위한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이들이 도개교를 멋대로 내리고 있어요. 뭔 소리야? 어? 군중이 앞다퉈 당신의 반지에 입맞추려 합니다. 당신은 짓밟혀 죽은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어? 나 지금 죽은 거임? 이거 실화임? 아니, 너무 사랑을 받아서 죽었잖아. 아, 나... 여왕 폐하께서 사망하셨습니다. N. 999년부터 1005년까지. 죽어버렸어요, 실수로. 아, 이거. 다음. N. 그라시엘라. 난 그라시엘라. 새로운 여왕이지. 여사제를 고용하고 대관식을 치르고 잠긴 탑을 조사하는 게 저의 2번 미션인가봐요. 오. N. 처녀가 광분하다 죽은 모습은 영원토록 논문 주제로 남을 것입니다. 그라시엘라 여왕은 서쪽과의 유대를 강화시킨 공로로 선출되었습니다. 새로운 고향에선 환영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난 이번에 그라시엘라 여왕이야. 빌리암 왕. 이번에 나의 남편인가봐. 신이 실존하지 않는 악몽을 꾸었소. 두렵구려. 기도하는 게 좋을 것 같소? 진정하세요.
Tiara Arib.
아시겠습니까? 독실함은 교회를 기쁘게 하지만 지나치면 왕국이 나약해 보입니다. 그렇군. 로렌시아 백작 부인. 근데 왜 내 방에 있는 거야? 나가! 퍼그. 이 사람은 뭐하는 사람이지? 눈이 짝눈이네, 그쵸? 지역 사원이 황폐해졌습니다. 추기경이 화를 낼 겁니다. 복구할 수 있도록 돈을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어디 보자. 안 된다!
모 멜렉
릭스부르그 남작 부인. 동쪽에서 휴일이 더 많은데 일은 더, 휴일이 더 많은데 일은 더 많이 한다구려. 여왕, 여기도 그럴 수 있겠어? 글쎄. 좋아, 그러도록 하지.
Gone.
델핀 수녀. 수녀로서 전 가난한 삶이 자랑스럽습니다. 하지만 세속적인 동전 몇 개로 교회의 비밀을 나눌 수 있을지도요. 지금 이 델핀 수녀가 나와 거래를 하자는 건가? 난 그라시엘라 여왕으로서 그거를 받아들이지. 오, 이거 올랐어. 아, 사슴이 제 농작물을 전부 다 먹어버렸습니다. 자애로운 여왕님, 울타리를 쳐도 될까요? 울타리? 울타리를 치자고? 어떻게 하지? 이거는 뭐 그냥 된다고 해도 되겠지 뭐.
리치 람뇨
응? 백성들은 단순하고 이교도이고 미신을 믿습니다. 이들은 붉은색이 불운을 가져오는 상징이라고 믿습니다. 어리석군. 알겠다. 뭐 믿어도 괜찮지 않나? 뭐 그렇게 뭐 큰일 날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미신 정도야 뭐 다들 살아가면서 한둘쯤은 믿는 게 미신 아니겠어? 누군가 붉은 양귀비로 만든 부케를 선물했습니다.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받으시겠습니까? 붉은 양귀비? 독 같은 거 들어있는 거 아니야? 안 받아.
리코 리치
훌륭한 선택을 하셨군요. 붉은색은 부도덕과 불복의 상징입니다. 아, 누가 날 협박하고 있나봐. 알겠다.
On.
라파포프 추기경, 라파포프 추기경. 발음하기 힘들어. 라파포프 추기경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왕께서 나라를 대표해서 신을 모셔야 합니다. 독실함의 증거를 더 보여주세요. 별로 그러고 싶지 않은걸?
모
그냥 하는 말입니다, 여왕님. 연애는 부자만 초대하지 말고 모든 귀족 가문을 초대하는 게 공평하지 않겠어요? 아니 된다.
야스비아
나는 귀족, 유명한 귀족만 초대할 거야. 여왕 폐하, 도시를 걸으실 땐 녹색 드레스를 입으세요. 백성들은 붉은색을 불경하다고 여깁니다. 나중에 다시 보지. 알겠다. 녹색 드레스? 붉은 드레스? 아, 무슨 색 드레스를 입을까? 녹색을 입을까? 붉은색을 입을까? 싫어! 난 빨간 드레스를 입고 싶다고.
O detect.
폐하께서 두 라이벌 귀족을 우리 연회에 초대하셨습니다. 결투가 하루 종일 있을 것 같군요. 난리도 아니겠네요. 어떻게 할까요? 지금 연회에 두 라이벌 귀족이 캐플릿가와 그 로미오와 줄리엣 걔네가 왔나? 잘 모르겠구만. 어떻게 하지? 생각을 좀 해보지. 괜찮지 않을까? 에이, 그냥 부르지 말자. 어? 괜히 와갖고 싸움만 나면은 안 좋잖아.
Detector.
알고 계시는 모든 아가씨를 초대하는 건 어떨까요? 이들이 분위기를 가라앉혀 줄 텐데. 다른 의견은 없는가? 어?
Push on.
연극이 너무 많습니다. 연애를 취소할까요? 아니면 그냥 지켜볼까요? 연애를... 그래, 그냥 취소하자. 어? 요즘 날도 추운데 왜 자꾸 오라가라 그래. 날 추운데 부르면 사람들이 싫어해. 취소해.
I
그대처럼 가증스러운 여왕이 여왕에 앉아있는 걸 용납하지 못하겠소. 그대 이교도적인 행위는 반역죄요. 뭐라? 뭐라? 어? 추기경은 당신을 마녀 행위로 고발했습니다. 당신을 불태울 첫 번째 횃불도 그가 가져왔습니다. 아니! 11년 재위했어. 그라시엘라. 와, 너무하네. 아니, 신사빵꾸다. 그럼 다음엔 조금 종교를 많이 믿는 여왕으로 한번 해볼까? 응. 이번에는 종교를 많이 믿는 여왕으로 한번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응. 그라시엘라는 반항하는 여성의 상징으로 영원토록 기려지며 죽었습니다. 칼리스타 여왕은 국가에 대한 불만이 최고조라 언제라도 폭발하는 게 이상하지 않은 시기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아, 지금 국가에 대한 불신이 너무 큰 시대에 내가 여왕이 됐어. 칼리스타 여왕. 난 이번에는 소박하고 종교를 잘 믿는 여왕으로 한번 컨셉을 잡아봐야겠어.
Charida.
예의에 어긋남은 아오나 장군을 들여보내시겠습니까? 긴급한 상황입니다. 왕께서 상향 중이시여서요. 우선 들여보내보세요, 그러면. 뭐야, 스테인 장군 목소리 왜 이래? 엥, 엥, 이런 목소리가 났는데?
<laughs> 되게 화난 고양이 목소리가 났어. 응. 여튼 스테인 장군이 서쪽과의 관계가 심각하게 악화되었습니다. 우리의 밀정이 말하길 우리를 공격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어? 어떡하지? 서쪽이 내 고향인가 봐. 내 고향이. 절 용서해 주십시오, 여왕 폐하. 이제 폐하의 고향은 이쪽입니다. 사람들이 폐하를 필요로 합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아, 어떡하지? 아, 난 이제 이 나라의 국모로서 끝! 당신은 스테인 장군에게 옛 고향의 모든 약점을 말해줬습니다. 공격은 좌절되었습니다.
Tiatenio.
어? 여기서 결단을 내리실 거라고요? 젊은 여왕에게 있어서 좀 대단한 결정 아닌가요? 그런 것 같아.
Go home.
이건 여왕으로 전례 없었던 일입니다. 사람들이 쑥덕거리고 있다고요. 어? 네가 소문을 퍼뜨렸지? 이 소리는 뭐지? 내 아내에게 복종하는 게 좋을 거다. 그걸로 내게 뭘 할 수 있겠느냐? My love, my love. 당신은 날 믿어주는군요. 흑끄끄끄. 내 부인은 왕국의 진정한 힘을 지닌 신이 될 것이다. 아, 신까지는 별로 되고 싶지 않은데 뭐지? 여튼, 고마워요. 고마워요, 여보.
주 디디.
근데 인망이 너무 떨어졌다. 이거 백성들이 날 좋아하는 게. 대관식 날이 다가왔어요, 여왕님. 대관식에 대해 알려드릴까요? 그러거라.
비아 지 고 아르.
앞으로 한 발짝 가고 두 발자국 뒤로 가고 그리고 손바닥을 부드럽게 마주친 뒤 매력적인 향수를 뿌릴 거예요. 알았어요? 그게 뭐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
야 리 압지.
여왕 폐하! 정확하게 행동하는 거 중요해요. 왕국 향수를 뿌릴 땐 부디 조심해주세요. 향수가 그렇게 중요한 거야? 뭐야? 갑자기 왜 소리를 질러? 알겠어요. 왕국 향수. 매력적인 왕국의 향수입니다. 특정인을 매력시킵니다. 오, 그렇구나.
Go push the thing.
와, 공식적으로 새로운 여왕께서 즉위받으시는 순간입니다. 물론 대관식을 거행하실 거고요. 준비.
E dog.
앞으로.
Das.
그리고 두 발짝 뒤로.
Chalot.
그 다음에 부드럽게 손뼉.
Kalago u.
왕국의 향기를 지닌 향수를 뿌려주세요. 어떻게?
Chalot.
간단히 향수를 얼굴로 드래그한 뒤 제 얼굴로 뿌려주세요. 요렇게?
Go ping pong.
뭐야? 와, 여왕님, 너무 멋있어요. 제 눈에서 눈물이 흐릅니다.
너무 감동받았어요. 고맙군. 뭐야. 뭐, 향수 뿌렸다고 너무 좋아하는데? 도덕적인 삶을 위해서 통행금지령이 필요합니다. 폐하를 납득시켜주시면 제가 큰 대가를 드리죠. 라파포프 추기경, 내 전대 여왕을 불태워 죽인 사람 아닌가? 하지만 아니야. 종교가 너무 높아요 지금. 안 된다고 하겠습니다. 안 된다. 오, 엄청 많이 내려갔어. 조금 위험할 정도인데? 새로운 왕관이 정말 멋있군요. 대관식공을 던져 귀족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는 건 어떻습니까? 그래, 좋아.
Os 올라.
와, 대관식공을 던지시다니 좋은 생각입니다, 여왕님. 다른 여자분들은 모두 아름다워 보시네요. 나는? 아, 저는 함께 갈 수 없군요. 춤추러 가야 돼요. 정숙하게 굴어. 뭐야? 이교도 여사제를 고용한다. 새로운 카드 발견. 달의 마법. 오, 뭐가 되게 많이 생겼어요.